안녕하세요. 소담한 작업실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노들섬을 드나들면서 저만의 보물지도를 남겨봤어요. 한강대교 중간에 위치한 노들섬. 작년에 개장돼서 그런지 굉장히 깨끗하고 여유롭게 산책하기 좋았어요. 한강 중앙에서 탁 트인 시선으로 강과 하늘을 바라볼 수 있어서 다양한 자연의 색을 한눈에 담을 수도 있었답니다. 파란색, 초록색, 분홍색, 보라색, 주황색. 저는 이런 노들섬의 모습들이 보물같이 느껴졌어요. 일상적이지만 풍경을 더욱 따뜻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줬던 색감들. 저의 그림과 영상으로 여러분들도 함께 힐링해보세요. 제가 선택한 첫 번째 노들섬 보물은 노들마당의 계단입니다. 공원 쪽을 쭉 들어오면 넓은 잔디밭이 보여요. 작년에는 이곳을 야외 공연이나 스케이트장으로 썼다고 해요. 여기서 나무랑 하늘, 그리고 붉은 노을빛까지 모두 한눈에 담을 수 있어서 계단에 멍하니 앉아서 풍경을 감상하기 딱 좋은 자리예요. 그림은 잔디마당 쪽에서 계단을 바라본 장면을 그렸어요. 아직 노을빛이 물들지 않은 동쪽 하늘과 계단의 노란 조명이 사람들의 모습과 어우러져서 더욱 예쁜 색감의 풍경이 보여졌는데 이 장면을 꼭 그림에 담고 싶더라고요.
두 번째 노들섬 보물은 nodeul 아일랜드 글자 조형물입니다. 노들섬의 입구이자 가장 인기 있는 포토스팟인데요. 배경이 푸른 하늘일 때나 노을진 풍경일 때나 항상 그림같이 아름다운 장면이 펼쳐지는 곳이에요. 저는 노을의 따뜻한 빛이 노들섬 전체를 감쌀 때의 그 평온한 저녁을 그림으로 담았어요. 이 그림을 그릴 때는 무엇보다 주황색과 노란색 조합을 가장 많이 신경 써서 작업했답니다. 노을진 한강이 잘 보이는 전망대도 꼭 한번 가보세요. 잔디마당을 지나면 벤치에 앉아서 노을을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강변에서 강을 보는 다른 한강공원과는 달리 한강 중앙에서 강을 바라볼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이곳이 바로 저의 세 번째 노들섬 보물입니다. 하늘의 색이 강에 반사되면서 정말 다양한 색이 보이는데 이걸 그림으로 담는 게 재밌으면서도 정말 어렵더라고요. 자연의 색을 종이 위에 담는다는 건 정말 쉽진 않은데 그래도 수채화에서 색 연습할 때는 이만한 연습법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 장의 그림으로 제가 생각하는 맑고 따뜻한 노들섬의 색감을 담아봤어요. 저는 노들섬의 풍경색 위주로 보여드렸지만 이 외에도 아늑한 노들서가도 있고요. 노들섬 동쪽에서 가볍게 걸을 수 있는 산책길도 있어요. 시간 되실 때 노들섬 한 바퀴 해보세요. 다음에도 저는 따뜻한 서울의 풍경을 찾아서 그림과 영상으로 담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